안녕하세요. 부경사티비 남수영입니다. 오늘은 문현동 삼한사랑채를 소개하겠습니다. 본건은 일 회 유찰되어 이 차 경매이며 이 차 최저가 이억 사천팔십만 원입니다. 문현동 삼한사랑채는 문현교차로 남동측에 위치하며 인근의 문현역이 소재하는 역세권입니다. 게다가 본건은 삼십 층인 탑층으로 시원한 조망권을 가지고 있는데요. 부산항의 랜드마크인 부산항대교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. 북항대교라고도 불리는 부산항대교의 모습입니다. 내부 구조는 서른세 평이며 방 세 개, 욕실 두 개입니다. 본건의 말소 기준 등기는 이천십팔 년 사월 육일 한성철강이 설정한 근저당권이며 한성철강이 신청한 임의경매 사건입니다. 본건에는 이천십칠 년 십일월 팔일 전입신고와 확정일자를 한 선순위 임차인이 있으나 보증금 전액을 우선 변제 받음으로 낙찰자가 인수하는 금액은 없습니다. 본건은 권리상 하자가 없습니다. 본건과 같은 삼십 층이 이천이십일 년 구월 십사일 이억 구천팔백만 원에 거래되었으며 가장 최근인 이천이십이 년 팔월 사일 이십육 층이 삼억 이천만 원에 거래된 것으로 보아 시세가 점점 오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케이비 시세는 평균 삼억이며 현재 부산항이 보이는 고층이 삼억 삼천만 원에서 삼억 사천만 원대의 매물로 등록되어 있습니다. 이 차 최저가가 이억 사천팔십만 원이므로 시세보다 저렴하게 낙찰이 가능합니다. 삼한사랑채 입찰일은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구일 목요일입니다. 이상으로 문현동 삼한사랑채 경매 소개를 마치겠습니다.